안녕하세요. 별별다육입니다. 반갑습니다. 앞에 새 포트를 꺼내놨는데요. 이틀 전에 주문한 아이들인데 벌써 이렇게 배송이 돼가지고요. 오늘 분갈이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여기 앞에 보이는 아이는 춘맹금인데요. 이렇게 예쁘게 심어져서 화분채로 판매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를 주문했는데 배송 중에 로제트의 마사토가 뒤엉켜 있어서 이 아이들 대충 정리를 해줬거든요. 뿌리가 흔들리지 않게 소리마사로 마무리해서 아이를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해줄 거고요. 요 두 아이는 분갈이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아이는 올 때부터 건강하지 않은 모습으로 봐서 TP 군생인데요. 요 아이는 조금 잎장 띄고 뿌리 정리도 하고 해야 될 것 같고요. 요 아이는 잎장이 프릴기가 조금 있는 것 같은데요. 버클리예요. 요 아이 양진하고 닮았죠? 두 아이 분갈이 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뒤에 이렇게 제가 이뻐서 영상에 같이 찍고 싶어서 이렇게 내놨는데요. 여기 화분으로 쓰는 요 아이들 모두 다 다이소에서 구매한 아이들이에요. 물구멍이 따로 없고요. 하얀 화분에 요 아이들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여기다 심어놨는데 볼수록 예쁘네요. 요 아이는 프리티금, 요 아이는 웨스트 레인보우. 너무너무 고급스럽고 부티나게 제 눈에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적심한 아이 레티지아, 처음에 올 때부터 옷 자라가지고요. 얘는 적심을 해줬고요. 옆에 아이 볼캔시, 그리고 그 옆에 새 포트 심어놓은 아이, 여기 앞에 있는 아이는 루비 네크리스, 그리고 요 아이는 드워프, 요 아이는 레몬앤라임, 요 아이는 블루미니마. 먼저 춘맹금 소리마사로 올려줄 건데요. 너무 예쁘죠? 아까 마사토를 다 뺐는데 잎장 사이에 아직도 껴있는 애들이 있네요.
춘맹금 저희 집에는 없는데요. 이 아이 참 예쁘네요. 화분도 예쁘고 정말 잘 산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이름표를 꽂지 않으면 제가 이름을 몰라서 항상 이렇게 꽂습니다. 춘맹금 했고요. 그 다음 이 아이 버클리인데 자세히 보시면 프릴이 있어요. 프릴이. 양진하고 닮아서 양진을 제가 개인적으로도 양진을 이뻐하는데요. 잎장 정리하고 이 아이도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조그만한 거 국민다육이 그런 아이들 많이 사서 그동안 많이 영상에 올렸었는데요. 이제는 조금 이렇게 군생이랑 요런 아이들 좀 이제 갖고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요 아이 한번 주문해 봤습니다. 포장을 휴지로 엄청 감아가지고 정성스럽게 포장을 하셨더라고요. 근데 흙은 안 털고 이렇게 왔네요. 요 아이가 가격이 좀 나가더라고요. 근데 너무 예뻐서 요런 아이 키우고 싶어서 주문했습니다. 밑에 죽은 뿌리가 많아서 정리를 하고요. 요 아이 한번 적심을 했던 것 같아요. 여기가 잘린 것 같은. 난석 깔아주고요. 그 다음 폴라이트 소리마사 올려주고요. 사두가 예쁜 모습으로 자라라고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모았습니다. 이 아이가 수형이 이렇게 생겼었거든요. 티피인데요. 이 아이도 군생이에요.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생겼었는데 오자마자 이렇게 떨어지고요. 이 아이는 따로 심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뿌리가 살아있고 여기가 지금 뿌리가 썩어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손질하다 보니까 이 적심을 해서 요 아이들이 자구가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를 떼어주고요. 집에 있던 아이들 잎꽂이를 너무 많이 해서 이렇게 새로운 마음으로 주문을 했는데 이렇게 주문해서 온 아이가 이렇게 생겼네요. 새로 구입해서 왔는데 이렇게 웃기죠? 집에서 키우던 아이들 이렇게 된 것도 속상한데, 이렇게 해서 좀 말려야 될 것 같아요. 뿌리가 나오게. 농장에서도 습도를 먹어서 아이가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애써 키웠던 아이들 여름에 이렇게 잎장 떨구고요. 이 아이도 여기 잘라낸 부분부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아이도 말려서 심어야 될 것 같습니다. 탐스럽게 잘 자랐는데 저희 집에 잎꽂이 아이들이 엄청 많은데 요 아이도 또 한 몫을 하네요. 여기도 잘라 보겠습니다. 이렇게 두 아이는 심어주고요. 이 아이들은 조금 말린 다음에 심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세 아이들 다 심어 봤습니다. 심어놓고 보니까 너무 예쁘네요. 요 아이 춘맹금 예쁘죠? 약간 잎장이 노르스름해서 금기가 있는 아이인데요. 예쁘네요. 이 아이는 양진을 닮았다고 했는데 정말 양진하고 비슷해 보입니다. 이 아이는 버클리, 이 아이는 티피. 오늘도 영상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